나 다 봤어. 어? 카페에 어떤 남자랑 앉아있는 너.
뭘 보긴 본 모양이네.
우리 학교 김 선생님이랑 잠깐 있었던 건,
선생님? 난 선생이고 넌 학생이야.
아,
야, 너 가만히 좀 있어봐.
우리 학교 선생님하고 뭐 그런 관계 아니라고.
그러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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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왜 데이트하고 있어? 학교 밖에서? 안 그래? 이상하잖아. 선생이랑 학생이랑 밖에서 만날 일이 뭐가 있다고.
오빠 진짜 입 좀 다물어요.
야, 주영아, 사실대로 얘기해. 왜 숨겨? 우리가 뭐 네가 연애한다고 막 너한테 뭐라고 할 사람들이야? 아니야, 내가 다 봤다니까. 그래, 혜선이는 조금 놀랄 수도 있겠다, 그지? 근데 혜선아, 이렇게 어릴 때 우리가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보는 거야, 그지? 그리고 우리 주영이는 공부면 공부, 사랑이면 사랑 하나도 놓치지 않았잖아. 너처럼 막 이것저것 따지면서 찐따 마냥 사랑 못하는 것보다 이렇게 자기 선택 잘하고 사랑 잘하는 게 훨씬 나아. 그러니까 우리는 할 말이 없는 거야. 자기 할 일 잘하면서 하는 게 뭐 어때? 아, 나이 많은 게 문제야? 그거 다 인연이 있어서 그런 거라니까. 그러니까 주영아, 나한테 연애썰 좀 풀어줘. 어? 내가 다 위로해줄게.
너 그만하고 꺼져. 왜 이렇게 신났어?
말넘심. 그럼 난 이만 총총.